오늘은 지금 텃밭에서 이제 날씨가 좀 흐려가지고 텃밭에 갔다가 이제 우리 애들이 잘 있나 한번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문을 닫고 우리 전빵이가 있고 설빵이가 있고 저 위에는 삼총사들이 지금 옥상에 가 있습니다. 이거 뭐냐 이거? 어허, 또 난장판을 벌여놨습니다. 이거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어허이, 이게 내가 이렇게요, 어제 이제 이렇게 시청자 한 분께서 저쪽에 원래 전빵이 자리인데 지금 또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턱받이를 또 해주라고 해서 턱받이를 여기를 했었어요. 여기 나무를 이렇게 해줬는데 이게 걸레 쪼가리가 되어버렸어요. 커튼이. 그래서 암만 해도 커튼은 안 되겠다. 에? 이걸 범인을 찾자니 또 이제 이게 또 시청자 여러분들이 또 웃기잖아요. 그래서 커튼은 벗기는 걸로 합시다. 여러분들한테 내가 잔소리를 하고 얘기를 하면 뭐합니까? 에? 아빠, 할아버지가 속이 없죠. 어? 그래서 이걸 좀 보여줘야 될 것 같아. 우리 삼총사들은 절대 이런 일이 없습니다. 호빵이 내려오세요. 호빵. 호빵. 아, 너는 기다리세요. 호빵. 사빵이도 오세요. 들어가세요. 요리 들어가세요. 다 들어가세요. 막내도 이리 오세요. 막내도 얼른 오세요. 들어가 보세요. 자, 들어가세요. 자, 봐보세요. 응? 여러분들이 이렇게, 예? 보다시피 이렇게 커튼을 이렇게 다 찢어 발기고 걸레를 만들어 놨다는 얘기죠. 근데 우리 전빵이는 저렇게 또 자리를 바꿔놓고 어떻게 합니까? 할아버지가 교육이 부족한 겁니까? 여러분들이 방을 바꾼 겁니까? 간만에도 전빵이가 그런 것 같아요. 목이 타는 것 보니까. 우리 저 설빵이는 가만히 있는 것이 범인은 아닌 것 같고. 아무튼 우리 호빵 가족들 여러분들이 여기서 봤잖아요. 요렇게 만들어 놓는다는 얘기죠. 어? 그러면 되겠어요?
아무튼 범인을 찾으면 뭐합니까? 찾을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에? 그런 식으로 하면은 아빠 할아버지 아니라, 어? 강연옥, 에? 대통령도 힘들어, 이런 것은. 그런 것까지 교육시키냐고 그럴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은 교육시킬 필요 없고, 또 시청자 여러분들이 또 이빨이 가려우니까 뜯었을 것이라고 했는데 저거 봐봐요. 가위로 잘라놓은 것처럼 어떻게 저렇게 했죠? 내가 전번에 뜯어내길에 위에다가 이제 못질을 많이 했습니다만, 예, 그러니까 세게 당기다 보니까 이 커튼이 얇아요. 그래서 이렇게 얘들이 오늘 또 이렇게 여러분들이 재밌게 놀았어요. 아무튼 사빵이 항상 시청자 여러분들이 얘기하는데 너는 할아버지 얘기하는 것을 집중적으로 보고 있다니까 예뻐하시더라고. 너는 특별한 건 없는데. 아무튼 여러분들이 편안하니 거기서 들랑달랑 하면서, 예, 저쪽에 이모 방으로 들랑달랑 하든가 또 이렇게 잔소리를 하고 그러니까, 예, 또 맨날 또 간식을 줄 줄 알고 할아버지, 예, 주머니를 쳐다보고 그러는데, 예, 더 이상 주면 안 돼요. 간식만 먹고 맨날 간식을 많이 주니까 암만 해도 여기 요즘, 예? 커튼을 찢어 발리는 것 같아. 설빵이 이리 와보세요. 설빵이, 설빵, 설빵 이리 와보세요. 기다리세요. 네가 그랬어요? 예, 키는 커가지고 속이 없어요. 예, 키가 클수록, 예, 너는 속이 없는 것 같아. 가만히 보니까. 알았어요. 그러면은, 예, 아빠 할아버지가 또 이렇게 뒷정리를 좀 해야 돼요. 커튼 뜯어내야 되니까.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 한가할 때 간식 줄게요. 예? 맨날 여기 잘못했다고 간식 줘버리면 되겠어요? 잘못했는데 간식을 주면 되겠어요? 어? 예? 어디 입을 한번 봅시다. 커튼 쪼가리가 있는가 없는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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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laughs> 알겠습니다. 예?